자, 우리 현대로템을 보유하신 우리 주님들 반갑습니다. 차석필 전문가입니다. 자, 이번에 우리 현대로템 굉장히 큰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제가 대응 전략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좀만 집중해주세요. 자, 일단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항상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여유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파이팅 응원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혹시나 해서 제가 미리 말씀드리지만 저희 채널은 정보를 공유하는 채널입니다. 당연히 여러분들 정보 공유 채널이기 때문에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드리지 않아요. 누군가가 돈 달라 하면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자, 빠르게 좀 시작해 볼게요. 일단 여러분들 현대로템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좋은 상승을 보여주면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약간의 눌림목을 조금 보여주고 있죠. 자, 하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오늘 강조드리고 싶은 핵심 내용은요, 바로 이 눌림목 하락이 진짜 큰 이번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이번에 여러분들 방산 테마 자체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건 다들 아시죠? 특히나 현대로템 같은 경우에는요, 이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이 동시에 들어와 주면서 방산 테마 내에서도 상당히 좋은 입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은 매출 기대감이 상당하기 때문이죠. 미국과 유럽의 본격적인 수출에서 좋은 실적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이번에 또 북미의 첫 진출까지 제대로 성공을 했잖아요. 앞으로의 전망이 상당히 좋고 매출 자체가 꾸준히 확대가 될 것이다 라는 증권가의 리포트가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번 타이밍을 진짜 좋은 기회다라고 생각을 하고 만들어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증권가에서 목표가 상향 리포트가 현재 많이 올라오고 있잖아요. 실적 자체가 꾸준히 상향을 할 것으로 보이고 있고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증폭이 될 것을 기대가 되고 있죠. 우리가 이번 타이밍 제대로 잡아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차피 제가 매번 도움 드리면서 오늘 매수하세요, 오늘 매도하세요 이런 것들 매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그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최근에 제가 우리 현대로템 언제 매수하자 매수하자 강조를 많이 드렸습니까? 제일 최근에 현대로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오월 십구일부터 이 십이만 원 이하 가격에서는 적극 매수하자 여러 번 강조를 드렸거든요. 자, 십이만 원이 언제입니까 여러분들? 십이만 원 여러분들 이때요. 이때. 제가 이때 빠르게 여러분들에게 매수하세요 매수하세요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이때부터 잘 따라오신 분들이 이번에 수익 진짜 크게 보셨을 텐데 정말로 축하드리고요. 제가 매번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대응 전략들을 계속 텔레그램 방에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를 따로 알려드릴게요. 제 개인 전화번호로 우리 현대로템이니까 그냥 편하게 현대 현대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릴게요. 오늘 매수하세요. 오늘 매도하세요. 매일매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세요. 당연히 여러분들 전부 다 무료로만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대신 구독 구독 한 번씩은 부탁드립니다. 현대로템이니까 현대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릴게요.
많이 받아시고 좋은 수익 꼭 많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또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공유드리고 있는 게 뭐예요? 바로 노하우랑 시크릿, 비밀 종목이죠. 제가 비밀 종목 하루 평균 둘에서 세 개 정도 드립니다. 진짜 많을 때는 네다섯 개 정도 공유를 드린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일 최근에 큰 수익 났었을 때가 하루 두 종목으로 삼십오 퍼센트가 넘어간 날이 있었죠. 자, 이날 제가 어떠한 종목 어떻게 드렸었는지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때 청담글로벌 여러분들 장시작 전부터 급등 나온다 급등 나온다 계속 말씀드렸죠. 어떻게 됐어요? 실제로 바로 급등이 나와 버렸죠. 장 시작하고 나서. 그래서 구천구백 원 전후 전량 매도하고 종목 교체하겠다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매도 타점 잡아드리고 어떻게 됐어요? 청담글로벌 진짜로 구천구백이십 원 달성하고 여러분들 떨어졌죠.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됐어요? 고점 부근에서 안전하게 잘 매도를 하고 빠져나올 수 있었고, 자, 그리고 또 언제 여러분들의 같은 날 드렸던 우리 나우로보틱스도 급등 적중 나오면서 만 팔천팔백오십 원 전후 전량 매도하자 매도 타점을 드렸습니다. 자, 어떻게 됐어요? 나우로보틱스는 만 구천백이십 원 넘게까지 올라갔죠. 우리는 안전하게 만 팔천팔백오십 원 근처에서 매도 잘하고 빠져나왔고요. 이런 식으로 수익 진짜 잘 보실 수 있게 매수매도 타점, 대응 전략 매일 제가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제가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는데 저도 당연히 손실을 볼 때가 있습니다. 항상 백 퍼센트 수익 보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최대한 제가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노력을 좀 많이 하고 있고요. 수익은 길게, 손실은 짧게 짧게 가져가면서 열심히 잘 쌓아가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받아가시고 좋은 수익 꼭 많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여러분들 말씀드릴 거 조금 많으니까 좀만 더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에 올라왔던 실적 관련 뉴스들 한번 볼게요. 자, K방산 올 상반기 성적표 에이 플러스 나왔다. 전문 인력 수급 통해 성장 지속한다 뉴스가 올라왔습니다. 이번에 여러분들 대한민국의 방산 삼 대 방산 누구예요? 현대로템, 한화, 에어로, 넥스원. 이 삼 대 방산 기업이 직원 수를 급속도로 여러분들 늘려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정부에서 지원까지 들어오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재명 정부의 방산 사 대 강국 비전을 뒷받침하기 위해 채용 규모를 상당히 늘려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에 현대로템 실적 자체가 진짜 좋게 나왔죠. 상반기 영업이익이 사천육백사억 원을 기록을 했습니다. 이게 전년 대비 몇 배예요? 이백 퍼센트 여러분들 가량 증가한 수치예요. 발전 속도가 지금 어마무시하게 빠른데 진짜 중요한 건데 이번 분기가 아니라 다음 분기 그리고 다다음 분기에는 더 좋은 실적이 기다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전망이 좋아질 만한 이슈가 하나 더 있었죠. 어떤 거? 우리 현대로템 트램 캐나다 에드먼턴 도착, 북미 첫 진출 뉴스까지 올라왔습니다. 드디어 현대로템이 여러분들 북미 진출에 본격적으로 착수를 한 거예요. 상당히 많은 매출이 기대가 되고 있고 앞으로의 전망이 밝습니다.
이천이십칠 년까지 모든 차량의 순차 납품을 예정하고 있고요. 사업 확대도 순조롭게 잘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단 북미 시장을 뚫었다는 것 자체가 엄청난 호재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앞으로도 추가적인 수주가 상당히 기대가 된다. 그래서 증권사에서도 꾸준히 긍정적인 리포트가 올라오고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굉장히 큰 기회다, 좋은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번에 대응 잘해서 좋은 결과 얻어가시길 바랄게요. 어차피 제가 여러분들 매번 알려드리면서 도움드리면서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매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세요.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 알려드렸죠. 여러분들 아까 제가 이렇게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현대로템이니까 그냥 현대 현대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릴게요. 오늘 매수하세요, 오늘 매도하세요 이런 것들 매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반드시 받아가세요. 당연히 전부 다 무료로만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걱정 없이 받아가세요. 대신 무료로 해 대신 구독 버튼은 제가 좀 받고 있으니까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현대로템이니까 현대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릴게요. 많이 받아가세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 최근 들어서 여러분들 제가 또 매일매일 공유 드리는 게 바로 노하우 그리고 시크릿 비밀 종목 매일 드리고 있잖아요. 시크릿 비밀 종목 같은 경우는 하루 평균 둘에서 세 개, 진짜 많을 때는 네, 다섯 개까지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제일 최근에 진짜 수익 많이 냈을 때가 언제였어요? 하루에 두 종목으로 삼십오 퍼센트 나왔다. 아까 제가 보여드렸죠? 어떤 거? 여러분들에게 바로 추천드렸던 우리 콜마 홀딩스도 홀딩하면서 바로 급등 적중하고 고점 매도해서 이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 이런 식으로 굉장히 크게 났었고, 또 다른 종목 어떤 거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같은 날 드렸던 폴라리스 세원도 매수하자 매수하자 말씀드리고 오전 아홉 시 삼십오 분에 추천을 드렸는데 바로 급등 나오면서 우리가 어때요? 오 분 만에 구 퍼센트 이상 수익을 냈죠. 이런 식으로 수익 진짜 많이 보실 수 있게 매수 매도 타점 대응 전략들 매일 제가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많이 받아가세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마지막쯤에 말씀을 드리는 게 있죠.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제 영상 보신 분들은 계속 막 집에 계시거나 이런 게 아니라 한 번씩 나가셔서 어떤 거? 산책이라도 꾸준히 한 번씩 하고 오시면 정말로 좋겠다라는 말씀을 정말로 많이 드려요. 자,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 왜 많은 것 중 하필 산책이냐? 우리가 여러분들 집에만 너무 있으면 근력 감소 효과도 있죠. 그리고 우울증도 생길 수 있어요. 특히나 투자라는 세계에서는 우울증이랑 정말 좀 흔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꼭 한 번씩 이제 보시면서 나가서 여러분들 밤에 말고 꼭 밝으실 때 한 번씩 나가시고요. 나가서 우리가 햇빛을 딱 보고 오잖아요. 그러면 우울증 감소 효과에 비타민은 또 증가하는 효과가 있죠. 꼭 나가셔서 선크림 한 번은 안 바르고 나가서 햇빛도 조금 이렇게 쐬면서 나가셔서 산책 한번 하고 오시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또 정신적, 정신적 건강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산책이 또 정신만 도움이 되냐? 아니죠. 우리가 육체적인 이 건강을 만드는 데도 정말로 큰 도움이 된다. 걷는 거를 무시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아닙니다. 여러분들 인류의 가장 우리 건강에 좋은 운동으로 딱 하나 꼽으면 걷는 거라고 볼 수 있어요. 뛰는 거 아닙니다. 뛰는 것보다 더 좋은 게 걷는 거예요. 우리가 허리 뭐 디스크나 이제 무릎 관절이나 이런 것들에 영향을 안 주는 수준에서 최대한 우리가 건강하게 유지를 할 수 있는 게 바로 걷기다라고 말씀드리세요. 빠르게 걷기, 조금 빠르게 걷기 이 정도는 더 좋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나가셔서 이 밝을 때 햇빛을 한번 쐬시면서 이렇게 런닝이나, 아, 런닝 조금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걷는 거 한 번씩 다녀오시면서 건강을 조금 한번 유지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꼭 나가실 때 어떤 거 해야 돼요? 꼭 나가실 때 따뜻하게. 요즘 물론 여러분들 날씨가 정말로 덥습니다. 굉장히 덥지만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더 조심해야 되는 게 뭐예요? 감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따뜻하게 입으시면서 추가적으로 마스크, 마스크도 꼭 착용을 하시고 나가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 코로나 관련 주식이 한 번씩 급등을 보여줬어요. 자, 왜 보여줬을까요? 당연히 코로나 관련한 환자가 다시 한번 늘고 있기 때문입니다. 꼭 마스크 어떤 거? 그 중에서도 케이에프 구십사 관련해서 한 번씩 쓰고 산책을 한번 다녀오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가 코로나뿐만 아니라 미세먼지도 가끔씩 안 좋은 날들이 꽤 있어요. 그러니까 꼭 나가실 때는 우리가 귀가 살짝 아프더라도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를 쓰고 나가셔서 산책도 한번 하고 오시고 그러셨으면 정말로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해야 우리가 돈을 또 많이 벌 수 있잖아요. 제가 최대한 돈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여러분들 수익 보실 수 있게 어떻게든 도와드릴 테니까 산책하시면서 돈보다 건강이 더 중요하니까 건강도 먼저 한번 같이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수익 보러 한번 가보시죠. 여러분들 제가 계속 대응 전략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수익 많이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꼭 수익 많이 보시길 바랄게요. 여유 되시는 분들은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푹 쉬시고 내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